안녕하세요. 최강 임선생입니다. 오늘은 자료수집 방법의 면접법과 참여 관찰법에서 공부를 할 겁니다. 됐나요? 모두 다 화이팅! 자, 자료수집 방법의 면접법과 참여 관찰법 주로 뭐로 사용된다고요? 그치, 질적 자료에 사용된다고요. 주로입니다. 반드시는 아닙니다. 주로 면접법과 참여 관찰법은 뭐다? 질적 자료에 사용된다. 질적 연구 방법에 사용된다라는 겁니다. 그쵸? 깊이 있는 연구가 가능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면접법이 뭐냐면 여러분 상담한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상담. 일 대일 상담, 뭐 오 대일 상담 이렇게 상담을 하는 겁니다. 면접을 조사하는 거죠. 주로 질문지와 면접은 뭡니까? 언어로 하는 겁니다. 언어. 그쵸? 언어죠. 질문지는 문자로 하지만 면접법은 주로 어떻게 한다? 언어로 조사한다. 그쵸? 언어로 말로써 조사하는 겁니다. 면접 조사는 주로 조사자가 응답자를 직접 대면하며 대화하는 걸 얘기하는 겁니다. 비행 청소년을 조사하려 합니다. 그럼 어떻게 됩니까? 비행 청소년을 만나고 그들에게 하나하나 다 물어봐야 됩니다. 많은 아이들을 조사할 수는 없어요. 한 열 명에서 이십 명을 상담할 수 있겠죠. 근데 그들의 공통점보다는 다양한 사건과 경위를 통해서 이들이 왜 집에서 나왔는지, 그리고 와, 왜 이들이 지금 생활에 만족하는지 이런 거에 대해서 얘기하는 겁니다. 됐나요? 그래서 면접법을 통해서 하나하나 다 물어보는 거예요. 그치? 그러면 문맹자에게도 실시가 가능하겠죠? 그치? 왜냐면 질문지법은 문맹자한테 안 되잖아. 그치? 반드시 그런 건 아니죠. 질문지법도 읽어주면 되잖아. 그치? 반드시는 아닙니다. 면접법은 그냥 문맹자에게 실시 가능하고 심층적 정보를 수집할 수 있습니다. 왜 나왔니? 라고 질문할 수 있겠죠. 집을 나온 동기가 뭘까? 라고 물어볼 수 있습니다. 그쵸? 자, 부모님들이 보통 아이들 비행청소년의 문제는 가정에서 출발해요. 대부분 가정입니다. 그치? 부 아버지가 폭력적이거나 어머니가 폭력적이거나 이렇게 얘기하면 애들이 엄마가 폭력, 엄마가 아빠 패는 집 많습니다. 여러분. 생각보다. 생각보다 많아요. 매맞는 남편 꽤 많습니다. 그쵸? 매맞는 아내, 매맞는 자녀들. 그치? 아버지가 폭력적이에요. 그쵸? 두 분 중에서 건강한 가정을 만들어야 되는데 이 건강한 가정을 못 만드는 경우도 굉장히 많거든요. 그러니까 아이들이 그거에 대한 스트레스를 받는 겁니다. 집이 싫은 거죠. 집에서 벗어나고 싶은 겁니다. 그쵸? 가정이 행복해야지 온 집안이 행복해요. 사람들이, 가족의 구성원들이 행복하고 회사에도 행복할 수 있습니다. 근데 아이들이 맨날 아버지가 술 먹고 들어오면 막 혁대 풀러서 막 엄마도 때리고 아빠도 때리고 막 이래봐요. 그럼 그게 좋겠습니까? 나오는 거죠. 그치? 가난해서 나오는 아이들도 있습니다. 집에 돈이 없는 거야. 응? 아버님 막 누워있고 엄마는 뭐 어디 갔는지 알 수가 없고, 그쵸? 나옵니다. 나옵니다. 그쵸? 그럼 부자는 안 그래요? 부잣집 애들도 나와요. 그치? 엄마 아빠 얼굴 보기 힘들고, 엄마 아빠 만나면 이렇게 낯설어 보이고, 그치? 엄마가 해준 밥 먹어본 적이 없고, 다 아줌마가 해주는 거죠. 아줌마가, 일하는 아줌마가 엄마는 아니잖아. 그치? 그 아이들이 나오는 겁니다. 그치? 그래서 비행청소년 문제들을 자꾸 얘기해보면요, 아이들이 어떻습니까? 그치? 집에 문제가 있어요. 나왔는데 또래 애들이 어떤 애들하고 어울릴까요? 그치? 집에서 나온 애들. 그쵸? 그 얘네들이 나와서 뭐 합니까? 그쵸? 어, 반항적인 행동을 많이 하겠죠. 그쵸? 청소년이 하지 말라는 거 다 하고 싶은 거야. 담배, 술 막 이런 거 먹고 놀이터에 모여서 술 마시고, 그치? 담배 피고 어른처럼 행동하고 어른처럼 옷 입고, 그리고 돈이 부족하니까 아이들과 삥 뜯고, 그치? 삥 뜯기 시작하고, 그러다 보면, 그치? 범죄도 저지르, 절도 이런 것도 쉽게 저지르기 시작하고요. 그쵸? 거기다가 또 학교에서 아이들이 왕처럼 군림하는 아이들 있잖아요. 그치? 왕처럼 군림해서 어? 나의 비율을 건드려 감히? 그 놀이터로 나와 하면서 막 집단 구타한다든지 막 이런 일들이 벌어집니다. 이런 아이들을 어떻게 합니까? 마음문을 열고 그들에게 어떻게 됩니까? 마음을 열고 다가가야죠. 쉽지 않습니다. 이것도 면접관이 상당히 그 능력이 좋아야 돼요. 그치? 어, 오늘 사건이 좀 심했네. 그치? 어떤 일 때문에 그러냐? 그럼 아이는 대답도 안 하죠. 아이들은 속으로 뭐라고 얘기합니까? 족가고 있네. 네가 너한테 얘기하면 나 처벌할 거잖아. 하면서 막 이 엑스엑스야 막 이러면서 막 얘기하는 겁니다. 그런 아이들한테 진정한 정보를 얻기가 쉽지 않죠. 그치? 쉽지 않습니다. 이 면접관에는 이런 것도 있어요. 아이들을 한 다섯 명씩 앉혀놔요. 이렇게 앉혀놓습니다. 면접관이 여기 앉아있는 거야. 면접관이 앉아있고, 그치? 여기서 하나 뭡니까? 어, 배우 하나 집어넣는 거죠. 배우 하나 집어넣는 겁니다. 그리고 얘가 먼저 얘기를 하는 겁니다. 음, 많은 사례들 중에서 나는 아빠가 술만 먹으면 와서 막 때렸어. 진짜 집이 지옥 같은 거야. 집에서 나가고 싶어. 막 이러면서 집에서 정말 빠져나오고 싶어서 나왔어 하면서 막 슬픈 얘기를 하면서 막 우는 겁니다. 그러면 아이들이 뭡니까? 동질감이 형성돼요. 그럼 아이들이 어떡합니까? 다 얘기하기 시작하는 거죠. 맞아 맞아 나도 그랬어. 그래서 막 얘기하기. 면접관 어떻습니까? 질문을 던지고 유도하고 아이들 편에 아이들 입장에서 생각해 보면서 정보를 수집하기 시작하는 겁니다. 그러면 아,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해야 될지, 이런 청소년 문제를 어떻게 해결해야 될지 자료가 수집되겠죠? 그 자료를 가지고 어떻게 되는 겁니까? 그치? 얘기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모든 게 비구조화되어 있고 비평준화되어 있습니다. 구조화되어 있는 질문이 아니죠? 상황에 따라 다른 질문을 할 수도 있는 거야. 그치? 집에서 나왔는데 집이 갑자기 아이가 우리 집은 정말 잘 살아요. 이래. 가난하다고만 생각했는데 가난한 아이들만 비행청소년이 잘 살아요. 그럼 그거에 맞는 질문을 해야지. 집이 풍족하고 너에게 해주는 걸 부모님이 다 해줬는데 왜 너는 집을 나왔니? 라고 물어볼 수 있는 거야. 그치? 그치? 엄마 아빠 얼굴 보기 힘들어요. 그치? 아빠 들어오면 굉장히, 그치, 차갑게 돼요. 너는 왜 그 모양 그 꼴이니? 왜 그렇게 밖에 못하니? 하면서 저를 너무 무시해요. 막 이럴 수 있잖아. 그치? 그러니까 애가 완전 족같은 거야, 집이. 그치? 나갈 수밖에 없는 거죠. 그치? 융통성 있게 유연 있게 해야지. 어, 막 면접관이 너희들은 다 그 이상한 애들이잖아. 이런 생각을 가지고, 그치? 이 주관적인 판단이 편견과 주관적 개입이 될 수 있다라니까. 그치? 너희들 이상한 애들 이런 거 가지고 정확한 자료를 나올 수 있어요? 없어요? 없죠? 아이들을 이해해 줄 수 있어야 돼요. 청소년들을 이해해 줄 수 있어야 돼요. 그들의 형편을 이해하고 그 문제점이 무엇인지 발견해야지만 우리 사회의 문제점을 해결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치? 그래서 유연성하고 융통성 있게 얘기하죠. 티비에서 옛날에 보니까 어, 아이들이 왕따 시키는 애들은 왕따를 당한 애들, 가해자들, 가해자의 주역들을 그 농촌에 없어진 초등학교에 애들을 모아놓고 거기서 아이들이 같이 지내게 하면서 일 대일로 면접관을 다 만들어 놓고 거기서 아이들과 수업하면서 면접하고 그 다음에 행동 하나하나를 보면서 어떻게 합니까? 트레이닝을 하고 있었던 프로그램이 하나 있었어요. 뭐가 필요합니까? 아이들 일일이 물어보는 겁니다. 그리고 어떤 애가 산을 등반하는 등산 훈련이 있었는데 어떤 애가 업고 가는 거야, 형 하나를. 그래서 왜 업고 가느냐라고 물어보는 거죠. 그치? 학교에서는 그러겠죠. 야, 이 새끼야 내려와. 왜 애를 애한테 업혀와? 뛰어가! 막 이렇게 얘기하겠지만 거기서 하나하나 이유를 물어보는 겁니다. 왜 그랬는지, 얘가 불편해하지 않는지, 너는 편하지만 얘 입장을 생각해 봤는지 하나하나 얘기하는 것. 융통성과 유연성 있게 대처하지 않으면 그 하나하나 문제를 아이들을 해결할 수 없어요. 그러다 보면 나중에 그 아이도 그렇게 얘기하는 거죠. 아, 동생이 아, 괜찮다고 해서 자기를 업어주긴 했는데 생각해보니까 내가 걔 입장이라면 어, 힘들었을 것 같다. 뭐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그치? 시간이 많이 듭니다. 면접 비용이 많이 들죠. 대체로. 음. 많은 표본을 구할 수가 없어서 일반화하기 쉽지 않아요. 왜? 그치? 몇천 명을 면접하기 쉽지가 않거든요. 쌓이고 쌓이면 그게 일반화될 수 있지만 워낙 다양한 의견들이 나오기 때문에 일반화하기 어렵습니다. 면접자의 전문성이 요구됩니다. 전문성 없이는 면접하기 쉽지 않습니다. 대화 하나, 말투 하나, 질문 하나 굉장히 중요합니다. 적절한 질문을 해야 되는데 거기서 아이가 마음문을 닫는 질문을 한다든지, 아니면, 그치? 사회적 약자를, 소수자들을 통해서 소수자들, 선생님이 얘기했죠? 사회적 소수자는 혜택이 적은 사람들이라고. 혜택이 적은 사람들에게 그들에게 멸시하는 발언을 한다면 그런 굉장히 기분이 나쁠 수도 있습니다. 그치? 그래서 전문성이 요구되고요. 전문성이 굉장히 요구됩니다. 편견과 주관, 아씨, 니네가 하는 일이 그렇지 뭐. 그치? 너는 후진국에서 왔잖아. 막 이런 말도 안 되는 편견과 주관적 개입을 가지지만 정확한 자료를 수집할 수가 없어요. 일 대일로, 이 대일로 면접하면서 상담하고 자료를 수집하는 겁니다. 그치? 수집하는 겁니다. 그쵸? 어, 만약에 선생님이 어, 편의점에서 일하는데 거기가 공장지대야. 그러니까 손님들이 노동자들이 많이 오겠죠. 뭐 노동자뿐만 아니라 외국인 노동자, 그 다음에 그 지역에 굉장히 잘 사는 타운하우스에 사는 뭐 아이들이나 사람들도 옵니다. 그럼 다 물어보죠. 하나하나 물어봅니다. 한국에서 일하기 어떤지. 그치? 그래서 많은 자료를 수집할 수 있겠죠. 한국의 외국인 노동자의 어, 실태를 뭘로 수집하고 있는 겁니까? 면접을 통해서. 그치? 물건을 살 때마다 물어보고 와서 맛있는 거 먹을 때마다 얘기하면서 물어보면서 수집을 할 수 있는 겁니다. 그쵸? 그쵸? 아니면 그들의 행동을 관찰할 수도 있는 거죠. 그게 뭐예요? 참여 관찰법입니다. 참여 관찰법은 하나하나 그들의 행동을 관찰하는 거야. 그러면 만약에 여러분 노동자들에 대한 실태를 조사하려면 어떻게 됩니까? 공장에 가서 직접 노동자가 되어봐야 됩니다. 그치? 참여 관찰법은 연구자가 직접 참여한 사회 문화 현상을 보고 느끼고, 그치? 그들과 얘기해보고 그들과 친해져야지만 정확한 자료가 나오는 게 참여 관찰법이에요. 그치? 이거 참여 관찰법은 언어가 안 통하는 사람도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 동물들 관찰할 때 참여 관찰 많이 하잖아. 그치? 오늘 치타, 라고가 배가 고픈 것 같습니다. 동생들을 데리고 사냥감을 찾고 있습니다. 근데 그치? 사냥감들이 들소가 만만치가 않습니다. 뭐 이런 식으로 해석을 하잖아. 그치? 이건 이 두 개는 주관적 개입이 들어갈 수 있다니까요. 그 해석이 꼭 백 퍼센트 맞다라고 볼 수는 없는 거죠. 그치? 그래서 노동자들과 직접 대화하고 관찰하고 그들과 있으면서 얘기하면서 실제적인 자료를 조사할 수 있는 거죠. 그치? 자, 선생님이 편의점에서 노동자들과 대화하는 이 면접법보다 공장에 들어가서 그들과 직접 뛰어보고 그들의 입장에서 있어보고 뭐가 힘든지, 노동 여건이 어떤지, 그치? 근로조, 근로기준법은 있지만 이 법이 다 지켜지지 않거든요. 실제적으로는 현실에서는 그걸 신고하기도 쉽지가 않아요. 왜? 내, 나한테 나만 화살을 맞을까봐. 그치? 내가 신고했는데 나만 쫓겨날까봐. 그치? 그렇잖아, 현실은. 어? 이게, 야, 여기 에이비씨가 있는데 얘가 정의를 외치면서 신고했어.
그러면 법적이지 않더라도 어떡합니까? 사장이 얘를 갈구기 시작하면 회사원들도 아, 쟤 잘렸어 하면서 모두 다 멀리하는 거죠. 멀리하는 겁니다. 이게 책상 치우는 거잖아. 책상 치우는 겁니다. 일하는 것보다 갈굼당하는 것보다 무시하고 투명인간 취급하는 게 가장 힘들죠. 그럼 스스로 사표 쓰게 하는 거야. 그치? 스스로 사표 쓰는 건 노동법에 걸리지 않으니까. 그치? 이게 사회라니까? 이게 사회야. 그치? 그러니까 그들의 입장에서 그걸 다 조사하는 거야. 법의 한계점이 있다. 법의 빈틈이 있다. 모든 공무원들이 찾아다니면서 이 노동자들에게 이런 노동 여건을 주었습니까? 라고 물어볼 수 없다라는 거죠. 그치? 실제적으로는 사회는 그렇다는 겁니다. 그쵸? 인간 행동에 그때그때 기록하면서 자료의 실제성을 보고, 실제성, 실제성. 어? 내가 그, 그 출판단지에 있는 노동자들이 오면 손이 막 딱딱한 거야. 딱딱한 겁니다. 딱딱해요. 왜 딱딱합니까? 장갑은 없나요? 근데 이 기계를 닦으면 낙수를 닦는데 장갑이나 방독면을 쓰고 타면 너무 느리다라는 거야. 그럼 빨리빨리 작업이 안 끝나니까 그냥 맨손으로 낙스의 기계를 닦는 거죠. 그러니까 손이 막 굳은 살이 배어서 돌처럼 딱딱한 거야. 운동한 사람처럼. 그치? 그러니까 실제로 보호장은 있어요. 그러니까 공무원들이 오면 다 있습니다. 근데 노동자들이 손이 왜 이러죠? 질병에 시달리고 있는데요? 라고 얘기할 수 있는데 그거에 대해서는 알 수가 없는 거지. 다 있으니까 뭐 법적으로 아니 그걸 강요할 수는 없습니다. 본인들이 끼기 싫어하는데 방독면 쓰기 불편해하는데 노동자들끼리도 그래요. 한 사람만 방독면 끼고 고무장갑 끼고 막 일하면 나머지 막 짜증나는 거야. 작업이 둔해지니까 서로 막 견제하는 거죠. 자료의 실제성. 언어와 문자를 표현할 수 없는 현장을 관찰할 수 있는 겁니다. 그치? 조사 대상자의 반응에 관계없이 조사자가 가능합니다. 비구조화, 비평준화, 뭔가 틀에 맞춰서 하는 게 아니라 그 현실을 그대로, 실제성을 그대로 연구하는 거죠. 이게 실제 노동자들의 여건이다. 비행청소년들의 여건이다 라고 그 현장에 가서 직접 보고 본인이 비행청소년이 돼보던가 아니면 본인이 노동자가 돼보던가 아니면 본인이 조직, 어, 폭력배 조직에 들어가서 우리나라 총 조직폭력배 조직은 이렇게 움직이고 있다 라는 거, 이렇게 아이들이 그 비행 조직폭력배로 들어오고 있다, 이 범죄 조직을 어떻게 차단할 것인지, 그리고 이들에게 무엇을 해줘야 되는 건지, 그치? 이런 거에 대해서 다 참여 관찰하는 거죠. 그러나 단점이 있으면 자료 수집까지 나타난 현상이 날 때 기다려야 돼요. 그래서 뭐 비용과 시간이 많이 든다? 근데 반드시는 아니에요. 반드시는 아닙니다. 비용이 많이 드는 것도 있지만 적게 드는 것도 있어요. 봐봐.
오늘은 내가 어, 아기들을 연구하려고 그래. 어디만 가면 됩니까? 동네? 어, 소아과나 아니면 그치, 산부인과 가서 아이들이 태어나서 아이들이 말 못한 아이들을 관찰하는 거야. 배고플 때 표정들을 다 어떻게 짓는지, 그치? 기저귀를 갈아넣을 때 표정들을 어떻게 짓는지 관찰하는 겁니다. 그냥 쓰레빠 질질 끌고 가서 체육복 입고 오늘 하루 종일 관찰, 관찰, 관찰하는 겁니다. 그러면 시간은 많이 들지만 비용은 많이 드는 게 아니죠. 그치? 그러니까 반드시는 아니란 말이야. 대체로 시간과 비용이 많이 드는 거야. 예상치 못한 변수가 나타날 수 있죠. 그치? 내가 노동자로 취업했는데 내가 대학생인 거, 대학원생인 거, 아니면 박사인 거를 걸린 거야. 걸린 겁니다. 그럼 쫓겨나잖아. 그치? 경우가 대처하기 어렵습니다. 근데 조직폭력배 조직에 들어서 조직을 연구하는데 검거당한 거야. 그치? 관찰자의 편견이 개입될 수 있죠. 노동자들이니까. 아니면 비행청소년이니까. 자의 신뢰성과 타당성 문제가 있을 수 있고요. 연구 대상자의 연구 의도가 알려진 경우에는 연구 결과 왜곡될 수 있어요. 제 연구자래. 노동자가 아니래. 대하는 태도가 달라지는 거, 달라지는 겁니다. 저 사람 왜 있지 여기? 그치? 이렇게 되는 거죠. 아니겠습니까? 이게 참여관찰법의 특징입니다. 됐나요? 자, 그럼 문장을 통해서 한번 구분하는 연습을 한번 해볼게요. 인위적으로 통제된 상황에서 변수의 효과를 관찰하는 방법이다. 뭡니까? 실험법. 인위적. 인간적으로 완전히 막아서 하는 거잖아. 이게 실험법이야. 언어적 상호작용에 의해 자료를 수집 필수적이다. 언어적 상호작용은 뭡니까? 질문지법이나 면접법. 둘 다 언어를 사용하죠. 얘는 문자. 얘는 뭡니까? 말. 자, 연구 대상자의 응답이 필수적이다. 질문지법과 면접법이죠. 어, 응답을 안 하면 안 되잖아. 참여관찰법은 응답을 안 해도 되잖아. 실험법도 응답할 필요는 없죠. 그치? 연구자의 현상이 실제로 발산한 이건 뭡니까? 참여관찰법이 되겠죠. 시 공간의 제약을 적게 받는다. 문헌 연구법이죠. 과거를 연구할 수 있어요. 연구자의 연구 대상자 간의 신뢰 형성이 중요합니다. 무슨 법? 면접법. 선생님이겠죠? 상담, 연구 대상자가 믿어줘야 된다니까? 그치? 네가 날 알아? 하면서 막 족가고 있네? 막 이러고 막 이러면서 막, 막 욕하고 막 속으로 막 삐딱하게 얘기하고 반대로 얘기하면 제대로 된 연구가 안 나오잖아. 그치? 시간과 비용이 적게 든다. 시간과 비용이 적게 드는 건 뭡니까? 문헌연구법이나 질문지법이죠. 조사자의 주관적 가치가 개입될 참여관찰법이나 면접법입니다. 됐나요?
실제성이 높은 생산한 자료를 수집하기 용이하다. 참여 관찰법이죠. 구조화되고 표준화된 도구의 자료를 수집하는 거 뭡니까? 질문지법과 실험법입니다. 그치? 자, 이렇게 자꾸 구분할 수 있으셔야 됩니다. 문장을 통해서. 됐나요? 됐습니까? 자, 요 교재는 여러분 네이버 카페에, 그치? 사회연구소 유쾌한 사회스터디 카페에 올려놓을 테니까 그걸 보시면서 반복적으로 연습을 해주세요. 됐나요? 자, 일 번 한번 봅시다. 자, 자료 수집 방법의 A씨의 일반적 특징에 대해 옳은 것은 옳은 걸 찾는 거고, 자료 수집 방법이니까 자, 여기 또 친절하게 면접법과 실험법 질문 중에 하나라고 나와 있죠. 자, 그러면 찾아봅시다. 갑은 운동에 따른 행복도 차이 연구에 A를 활용하여 무작위로 선정된 이백 명 표본 집단이 나왔죠. 대상으로 주당 운동시간과 행복 수준을 묻는 견해 간의 관계를 물어보고 있죠. 그리고 묻는 문항이니까 이건 A는 뭐가 되는 거야? 질문지법이 되겠죠. 을은 노년층의 인터넷 이용 양상 연구에 B를 활용하여 인터넷 동호회 활동을 하고 있는 노인들을 대화를 했대. 그럼 뭐야? 면접법이 되겠죠. 자, 병은 음악 청취 암기력에 미치는 영향을 연구에 C를 활용하여 한 집단은 음악이 있는 상태에서 실험 집단과 다른 집단, 비교 집단을 만들었으니까 이거는 뭐가 되는 겁니까? 실험법이 되겠죠. 그럼 A는 B에 비해 조사 대상자의 정서적 교감, 정서적 교감 중요시하는 건 뭡니까? 면접법이죠. 그치? 질문지법이 아니라. B는 A와 달리 언어를 매개로 한, 언어를 매개로 하는 거는 질문지법과 면접법이 모두 다 해당되죠. 그치? C는 B와 달리 조사 대상자의 C는 실험법이지 유연하게 대처하는 건 뭡니까? 면접법이죠. 면접법입니다. 어, 실험법은 유연한 대처가 안 되죠. B는 A씨와 달리 조사 대상자의 주관적 인식을 파악할 수 있는 거는 여러분 면접법도 가능하지만 질문지법도 가능합니다. 주관적 인식이 어떤지. 그치? 가능합니다. 이거는 면접법만 가능한 게 아닙니다. 왜냐면 질문을 통해서 이 사람의 이 사람의 주관적 인식을 객관화시키는 게 질문지법이잖아. 그치? C는 면접, 저기 실험법은 A, B에 비해서 자료 수집 상황에서 통제 수준이 높죠. 맞죠? 실험법은 통제 수준이 높습니다. 다음은 몇 번? 오 번입니다. 됐나요? 됐습니까? 자, 이 번 한번 봅시다. 자료의 A씨에 대한 설명 옳은 것은 단 A씨는 각각 면접법, 질문지법, 참여관찰법이라 친절하게 나와 있고 옳은 것 찾는 겁니다. 주로 질적 연구를 사용되는가 라고 질문에 A와 B를 구분. 그러니까 하나는 뭡니까? 양적 연구에 사용되는 거예요. 연구자의 연구 대상자의 언어적 상호작용의 필수적인 갈 때 A씨는 구분. 그럼 A씨는 둘 중에 질문지법과 참여 관찰법인데 그럼 A가 뭐가 되겠어요? 공통점으로 나왔으니까 질문지법이 될 거고 B는 어, 면접법이 아니죠. 참여 관찰법이 되겠죠. 참여 관찰법. 왜냐면 여기 구분되고 여기는 언어를 사용하니까 C는 C는 면접법이 되는 겁니다. 됐나요? 이렇게 구분하시면 돼요. A는 B보다 연구자의 주관적 해석이 우려가 된다. 연구자의 주관적 해석이 우려가 되는 건 뭡니까? 오히려 참여 관찰법이죠. A, C는 A는 C보다 자료 수집 도구의 구조화 정도가 낮다. 높죠? 질문지법이 훨씬 높습니다. 구조화가. 비구조화잖아. 면접법은 비구조화입니다. B는 A와 달리 변이 간의 관계를 파악하려는 연구에 적합하다. 변이 간의 관계에 참여하기에 좋은 건 뭡니까? 오히려 A겠죠. A. A입니다. C는 A와 달리 연구자 연구 대상자의 정서적 교감이 중시된다. 그쵸? C는 정서적 교감이 중시되죠? 면접법은 굉장히 필요합니다. 그치? 정서적 교감이 안 되면 정확한 답변이 안 나온다고 그랬죠? C는 B보다 자료의 실제성 확보가 유리하다. 실제성 확보가 유리한 건 뭡니까? B죠. B. B. 그치? 사실 그대로. 됐나요? 이렇게 구분하시면 되는 겁니다. 됐죠? 모두 다 화이팅 합시다. 자, 구독, 좋아요 해주시면 선생님의 힘이 됩니다. 선생님은 여러분의 힘이 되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됐나요? 모두 다 화이팅!